안녕하세요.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입니다. 자, 오늘은 투싼 N라인 차량의 방음 작업을 설명해 드릴 건데, 이 차주님은 저희한테 산타페를 출고를 하면서 풀 방음 작업을 했던 차주님인데, 두 번째 투싼 N라인을 출고하면서는 시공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게 이제 본인이 차는 차가 아니라 와이프분이 운행을 하셨던 차인데, 이제 어느 날 뭐 우연히 기회가 돼서 이 차를 운행을 했었는데, 풀 방음 작업이 된 산타페를 타고 있다가 이 등급도 한 단계 낮고 방음 작업도 안 된 투싼 차량을 운행하고 나서 깜짝 놀라서 <laughs> 이 차도 시공을 해달라고 이렇게 의뢰를 해주셨는데요. 시공할 부위는 도어 쪽이고요. 도어 쪽은 이제 도어는 풍절음하고 전체적인 소음을 약간 줄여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고요. 휠하우스 쪽에서는 타이어 노면 소리, 그 다음에 잔 진동 같은 거를 잡아줄 거고, 엔진 소리는 주행할 때 엔진음이 들어오는 걸 좀 차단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방음 작업은 하부, 그 다음에 휠하우스, 그 다음에 도어 방음, 그 다음에 엔진 방음 이렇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차량은 이제 도어 모듈을 이게 분리를 한 거고요. 가장 이 표면에는 도어 트림이 있죠. 도어를 열면 도어 트림 그 실내 파츠들이 있고, 그 도어 트림을 탈거를 하게 되면 도어 모듈이 있어요. 지금 도어 모듈은 완전히 탈거를 한 상태인데, 이 도어 모듈을 탈거하기 위해서는 외부 캐치도 풀어야 되고 내부 latch도 해야 되고, 아무튼 이제 분해 조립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잘못된 시공을 하는 게 도어 모듈에다가 알루미늄 패드를 붙인다던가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완전히 분리를 해서 이 제일 바깥쪽에 철판부터 작업을 해 나와야 됩니다. 자, 이게 이제 BPR 실러라고 하는데, 이게 철판을 그대로 그냥 아무것도 처리를 안 하고 그냥 조립을 해버리면 엄청나게 떨립니다. 이 미세하게 진동이. 그래서 요 진동을 잡기 위해서 BPR 실러라고 해서 기본적인 이제 진동 잡아주는 걸 붙였는데, 고급차들은 이거보다 훨씬 더 두껍게 들어가요. 그래서 이번에 제네시스에서 문제가 됐던 게, 원래는 기존에 제네시스나 K9이나 이런 차들은 두꺼운 패드가 붙거든요. 근데 그게 냄새 때문에 문제가 생겨서 요런 걸로 다운그레이드 됐습니다. 이번에 제네시스도. 그래서 제네시스 차량들도 도어 방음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 도어 방음하면서 소프트 클로징도 저희가 많이 하죠. 자, 엔진룸도 세척을 해야겠죠? 세척하고, 이게 이제 알루미늄 패드를 도어 쪽에 붙인 건데, 요 겉에 표면에 알루미늄은 되게 얇고 PET라는 그 페트라고 하는데, 그걸로 이 겹겹이 돼 있는 제품들이 있고, 순 알루미늄이 있는데, 저희 게 순 알루미늄이에요. 그래서 알루미늄 표면에 좀 일반적인 패드보다는 두껍게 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사용하는 접착제도 완전히 종류가 다릅니다. 그래서 접착제랑 이 알루미늄 패드 두께, 그래 부틸의 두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데, 저가로 만들어서 그냥 비슷하게 모양만 비슷하게 하는 것과 저희 제품하고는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패드를 붙일 때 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틈새를 일부러 이렇게 남겨놓은 거고요. 이 부분에 뭐가 들어가냐면 MS 폴리머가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열 처리를 해서 견고하게 부착을 해 놓은 다음에 그렇게 MS 폴리머를 분사한 사진은 좀 이따 보여드릴 거고, 이게 시공하면서 이제 중간중간에 사진을 찍어서 순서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 일단 패드를 붙였고요. 도어 트림 쪽에는 요 fastener라고 하는데 요 fastener 부품을 전부 다 새 걸로 교환할 거예요. 지금 이 고밀도 흡음재를 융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순정 흡음재만 있는데, 이거는 고밀도가 아니에요. 순정 흡음재는 겉으로는 두꺼워 보이는데 실제로 손으로 딱 쥐어보면 엄청나게 압축이 그냥 종이같이 압축이 됩니다. 엄청 얇은 거예요. 그래서 흡음 효과는 고밀도 흡음재보다는 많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일단 순차적으로 보여드릴 거고, 이게 이제 그 엔진룸 쪽에 이게 유리 windshield 바로 밑에 요 공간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요 공간에다가 엔진룸을 들어오지 않게 차음 역할을 하도록 여러 겹으로 이제 알루미늄 패드를 붙인 건데, 우리가 중력을 계산했을 때 위에 붙어 있는 패드들은 겹겹이 붙이면 안 돼요. 그래서 무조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겹겹이 붙여도 되는 부분은 이렇게 밑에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라든가 수직으로 되어 있어서 니은자로 접혀버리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겹으로 시공해서 차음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시공을 해 놓은 거고요. 보닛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 얘는 90도로 이렇게 중력에 의해서 탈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요 틈새를 좀 남겨놔서 이 부분에 폴리머를 덮어서 탈락하지 않게 시공을 하는 겁니다. 이제 흡음재를 융착을 한 모습이고요. 이 내부 캐치를 와이어를 연결하는 부분, 그 다음에 나사가 끼워지는 부분, 그런 부분만 절개를 해놓고, 그 다음에 스피커 그런 부분만 절개를 해놓고 되도록이면 다 채워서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요 아까 fastener 보시면 핀들이 뭐 회색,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이게 종류별로 있었잖아요. 지금 최고 신형에 나온 이 fastener는 현대, 기아, 제네시스 공통으로 쓰는 최고 신형 핀입니다. 요걸로 다 교환을 해드려서 새 거라고 보시면 돼요. 도어 트림이 헐거워지거나 핀이 썬팅할 때 뜯고 뭐 할 때 뜯고 다시 조립하고 핀 휘어지고 헐거워지고 이러면 잡소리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저희가 도어 방음을 통해서 완전히 100% 해결을 하려면 요 fastener를 전부 다 새 걸로 교환하는 방식이 좋습니다. 저희 매장뿐만 아니라 다른 매장에서도 도어 방음 작업하면 fastener를 다 새 걸로 교환해 줄 겁니다.
자, 이게 아까 알루미늄 패드 위에 MS 폴리머를 분사한 모양이고요. 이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두께가 두껍게 올라가야 방음 효과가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진동을 잡는 것도 이 자체도 방음의 원료이기 때문에 아까 그 틈새 같은 데에다가 완전히 폴리머가 뒤집어 써 있고 이 패드 위에도 시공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알루미늄 패드가 떨어질 이유가 없죠. 그리고 진동도 훨씬 더 잡아줄 거고. 근데 고무 냄새가 조금 날 수 있는데 그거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니까 너무 급하게 찾지 마시고 저희가 충분하게 건조를 할 수 있게 하루 정도 여유를 주고 맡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바짝 말리고 조립을 하면 냄새에 대해서 크게 스트레스 없을 텐데, 간혹 급하신 분들이 이제 바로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이 건조가 다 덜 됐을 때 조립을 해버리면 얘네가 노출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몰딩 들어가죠, 도어 트림 들어가죠, 도어 모듈 들어가죠. 이런데 구멍이 전부 다 막히기 때문에 건조가 잘 안 됩니다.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건조를 충분히 하고 시간을 많이 주시는 게 좋아요. 간혹 멀리에서 오신 분들이 어쩔 수 없이 빨리 출고했다가 냄새 때문에 말씀을 해주시는데 시간 지나면 다 말라서 사라집니다. 보닛은 흡음 패드거든요. 요 순정, 요 부품 이름이 흡음 패드인데 이 흡음 패드 위에도 고밀도 흡음재를 융착을 했는데, 자, 도어 트림을 조립을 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요 도어 네 캐치를 이제 문을 닫았을 때 열 수 있는 이 와이어인데, 이쪽 부분이 이쪽에 도어에 끼워져야 되고 커넥터가 끼워지기 때문에 이 부분만 절개를 해서 최소화한 거죠. 절개 부분이 아예 없이 할 수는 없으니까 최소화. 이 부분을 크게 뚫는 방법도 있는데 그냥 절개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하부인데, 이제 하부 언더코팅 같은 경우에는 목적이 두 가지 정도 돼요. 그래서 방청 목적의 시공이 있고 방음 목적의 시공이 있는데, 비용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서 내가 그냥 부식 방지만 하고 싶다 그러면 방청 목적으로 투명 코팅제로 해서 방청만 저렴하게 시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지금처럼 MS 방음 목적의 시공은 폴리머로 시공을 하는데, 폴리머로 시공해서 방음 목적을 이루려면 시공이 되게 두껍게 잘 돼야 됩니다. 두껍게 되지 않으면 방음 효과, 진동 효과 뭐 없기 때문에 거의 색깔만 칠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것처럼. 이것도 지금 도료가 이제 빨간색이기 때문에 조금 묻어가지고 색깔이 변한 건데, 이런 식으로 이 바디의 색깔만 은폐할 정도로 얇게 칠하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시공된 거랑 방음 효과가 완전히 다르겠죠. 두껍게 시공한 거는. 그래서 시공하기 전에 준비할 게 프레임도 닦아야 되고 전부 다 시공돼야 되는 부분 전부 다 닦아줘야 되고요. 다 탈지까지 기름기 없이 다 깨끗하게 탈지를 한 모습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alignment 조정이나 수리할 때 이제 주요 수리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나사를 이렇게 감싸준 건데, 나중에 시공하고 나서 나사를 저 테이프로 딱 떼면 나사 분해 조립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자, 휠하우스에도 이렇게 알루미늄 패드를 붙이는데, 알루미늄 패드를 붙이는 이유는 진동을 잡는 것과 소리를 차단하는 차음 역할을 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꼼꼼하게 되면 될수록 더 효과가 좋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겹겹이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 어차피 휠하우스 커버에도 흡음재가 붙고 알루미늄 패드 붙고 또 폴리머가 도포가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최소한 많은 부분이 시공이 돼야 되고 요 절개 부분이나 이런 빈틈이 좀 적은 게 좋겠죠. 이 위에다 또 폴리머가 덮어지면 또 휠하우스도 패드가 떨어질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 링크 부분에 이제 알루미늄 패드를 감아줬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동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진동 댐퍼가 달려있는 차들도 보면 쇼바 하단부에 동그란 고무 뭉탱이가 이제 달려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게 진동 잡기 위해서 달려있는 건데 저희가 시공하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죠. 근데 이제 제조사에서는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저희가 시공하는 거고, 보통 보면 알루미늄 바로 만들어서 그 링크에다 꽂는 거 그것도 몇십만 원씩 하는데, 솔직히 그거보다는 저희가 패드 감아 드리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다고 100% 자부를 합니다. lower arm이랑 stabilizer, 그 다음에 링크, 웜 기어 쪽에도 작업을 해놨고요. 쇼바 하단 쪽에도 진동을 잡도록 해놨습니다. 이제 커버링이랑 마스킹 작업을 하고 여기에 이제 MS 폴리머를 분사를 할 거예요. 이렇게. 이게 이제 분사가 다 되고 시공한 모습을 제가 찍어 놓은 건데, 설명드릴 거는 뭐 딱히 없고, 그냥 뭐 알루미늄 패드 제대로 붙인 거, 그 다음에 폴리머를 두껍게 쏘는 거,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하부 부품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깨끗하게 탈거를 하고 시공한 다음에 완전히 건조가 된 상태에서 조립을 해서 완벽하게 시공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폴리머는 두껍게 시공을 해야 차체를 틀어쥐고 얘가 진동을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두껍게 시공이 돼야 되고, 또 방청 목적에 의해서도 두껍게 시공이 되지 않으면 폴리머는 수분을 완전히 막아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두껍게 시공이 돼야 되고, 제품이 에어에 의해서 밀릴 정도로 두껍게 시공이 돼야 됩니다. 이렇게 두껍게 시공하는 데가 많지 않죠. 왜냐하면 폴리머가 전에 중국발 난리 났을 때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가격이 정말 많이 올랐어요. 2배 정도 올랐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폴리머 가격이 그 정도로 올랐습니다. 저희는 물량을 그 전에 많이 확보를 해놨기 때문에 지금 비용을 올리지 않고 시공을 해드릴 수가 있고, 나중에는 이 시공 자체가 단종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두껍게 시공해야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제 시공을 다 마치고 나서 저희가 세차까지 해드렸습니다. 예, 출고할 때 이제 시간을 너무 넉넉하게 주셔서 해외여행 갔다가 아마 오셨을 거예요. 그래서 시공을 다 하고 하부, 그 다음에 도어, 엔진룸까지 방음 작업을 해놓고 이렇게 출고를 대기하기 전에 저희가 뭐 세차를 업으로 하는 곳은 아니지만 세차 시설이 되어 있으니까 광택하고 코팅 전문이다 보니까 그래서 깨끗하게 세차해 놓고 기분 좋게 출고를 해드렸습니다. 자, 이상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오늘은 방음 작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그 차량을 시공하기 전에 정확하게 설명을 받고, 그 다음에 어떻게 시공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 다음에 어떤 효과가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하고 상담을 받은 다음에 시공을 받는 게 좋을 거예요. 그래서 하부 방음이면 하부 방음 똑같은 이름으로 전부 다 다른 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공이 어떻게 되는지 꼼꼼하게 따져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닉스코리아 천안점이었고요. 다른 시공할 때 또 다른 설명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